잠들기 전 이것 한 스푼이면 체지방이 녹는다. 단 하루 한 스푼으로 몸이 달라졌다는 이것. 바로 사과식초입니다. 첫째, 체지방 감소에 도움됩니다. 공복에 마시면 지방 분해를 촉진하죠. 둘째, 혈당 조절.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억제해줍니다. 당뇨가 걱정이라면 꼭 주목하세요. 셋째, 장 건강 개선. 사과식초는 유산균이 좋아하는 산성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속이 더부룩하다면 특히 효과적이죠. 마시는 법은 간단합니다. 사과식초 한 스푼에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. 공복이나 잠자기 전 하루 한 번만 드세요. 단 위가 약한 분은 물의 양을 조금 더 늘려서 천천히 적응하세요. 몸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껴보세요.